이 김치.
엄마, 나 김치 못 먹어.
어?
또 없어졌어? 오늘만 먹어.
안 돼.
아, 날마다 없어져.
왜?
뭐가 없어져?
뭐가 없어져?
뭐가 없어져요?
제, 제가 제 내돈내산으로 바디 프로필을 어. 했어요.
남기고 싶어서.
네, 근데 딱 일주일밖에 안 남, 아니 일주일 아니고 삼 일 정도밖에 안 남은 시간이라서 디데이, 네, 디데이.
마지막에 이제, 이제 수, 수분도 좀 쫙 빼고.
네, 그거 할 때였어요.
아, 날마다 없어져.
왜?
얼마 안 남았어.
아, 아 근데 날마다 없어져.
나 진짜 지금 울컥할 뻔했다. 내가 나는 김치 안 먹고 싶겠어?
당연히 먹는 거 좋아하는 네가.
닭가슴살을 먹는 게 어디야? 약간 아빠 어떤 느낌인 줄 알아? 이제는 백숙 맛이 난다. 닭가슴살에서.
백숙 맛이 났대.
네, 닭가슴살에서.
약간
그 고유의 고소한 맛이 나는 거 뭔지 알아?
다이어트가 심해지면 이제 정신이 이상해지죠. 그래서 백숙 맛이 나기 시작합니다.
근데 예전에 활동하실 때도 막 화보 찍고 이럴 때도 막 감량하시고 막 하지 않으셨어요?
그 방법이 달랐어요. 그때는 그냥 정말 굶고 잘 모르니까 이제 사이즈에 맞춰서.
아.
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저한테 건강하다 건강하다고 아. 얘기하지만 굶어서 찍고 폭식하고 막 이런 방법이었었어요.
아.
근데 이제 제가 저거를 찍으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목적 자체가 나 몸 만들어서 공개해야지가 아니었던.
누가 시켜서도 아니고 내가 원해서 한번 나를 나를 한번 바꿔보고 싶다 이런 거죠.
네. 네, 맞아요. 그거예요. 네, 네.
아, 삼십 그램이 뭐냐?
내가 할래. 내가 할 거야, 엄마. 고구마는 예민해. 삼십 그램 아세요? 삼십 그램?
삼십 그램?
삼십 그램에 진짜. 아, 삼십오.
아, 너무했.
조금만 더 먹을까?
아, 화장실 갔다 가면 돼.
아니야.
이만큼 다. 아우, 참. 너는 다 얘기를 해. 뭐하러.
그래, 사십까지는.
유진아, 제일 좋은 방법은 네가 사십을 먹고 가서 선생님한테 이십 찍고 하는 거야.
어?
그러면 운동량이 좀 달라질걸?
아, 우리 아빠가 저렇게 냉정하게.
사십, 아니, 안 돼. 엄마, 사십. 사십까지는 먹자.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? 여기서 백숙, 백숙 맛이 난다고. 아빠가 타준 커피랑 마셔야겠다.
근데 진짜 이게 이 개월 정도 했으면 전 못했을 것 같은데 삼 일, 사 일 이렇게만.
오, 맛없겠다. 음. 아, 마지막.
마지막이었어요.
아, 삼 일만.
네.
먹읍시다. 잘 먹겠습니다.
이야.
저 한 번에 다 한 번에 다 드세요, 저거를?
아니 잠깐만.
커피 맞아?
술 좀 하는구나.
네, 네, 맞습니다.
어.
다 털어넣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어.
많이 벗던 것 같아요.
대리만족.
내 소중한 고구마.
세 명만 좋아하고 나는 뒤에서 보조.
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저 때는. 지금 기억도 안 나요.
앞쪽을 자르지 그래.
너무 잘 먹어가지고.
난 이게 좋아.
왜?
진짜?
난 그리고 껍질째 먹는 게 너무 좋아.
그리고 고구마가 좀 다니까 그것 때문에 더 맛있는 것도 있겠다.
더 마지막인가 저거?
다 먹었어.
끝났어.
응.
엄마랑 아빠랑 둘이 운동해가지고 바디 프로필 찍어봐.
야?
왜 이럴까?
이럴까라고
바디 프로필 찍는 게 뭔지를 모르면 엄마가 시도를 하지.
음,
저런 얘기.
근데 이렇게 보면서 그거를 내가 어떻게 시도를 하겠어?
아빠는 먹는 것만 이거 조절만 안 해주면 운동을 좋아하니까 백 퍼센트 하겠는데 먹는 것 때문에.
근데 아빠 덕분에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는 걸 좋아하니까 다행이지. 어느 정도 조절도 하고 운동량도 알고 이러니까 재밌어.
장해. 응? 장하다는 생각이 들어. 엄마가.
잘 끝내야지.
두 봉째 사는 건 처음인 것 같아.
아, 서진아, 아몬드, 아몬드. 아.
저걸 애들 준다고 네가?
아.
저거 진짜 마지막 아몬드 양보하는 거 되게 쉽지 않거든요, 저거.
쉽지 않은 일인데.
네, 저거 진짜.
내가 이거 준다.
와, 웬일이야?
생명. 서진아, 그걸 알아야 돼. 이거는 피 같은 거야.
주세요.
어, 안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앙앙앙.
아.
그걸 왜 뱉어? 그걸 왜 뱉어? <laughs> 얼마나 피가
이모 마상.
안 먹어본 거잖아. 너 먹어?
어, 어, 드세요.
그걸 왜 뱉은 거야?
얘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.
야.
응, 어.
안 먹어본 거야, 안 먹더라고요. 아. 오.
이모가 줬으니까 이모도 하나만 먹을게. 먹어도 돼요?
어? 마이쮸를 먹는 거야?
저걸 드셔도 돼요?
마음이 약간 이건 가볍다고 생각했나 봐요.
아.
아니, 아빠는 어떻게 생각했다.
잘 먹었습니다.
그다음에 우리 데드리프트 갈 거니까.
오, 이건 진짜 무게를 좀 친다는 얘기군요.
모든 장비를 이용해서.
아, 난 저 허리에 차는 게 그렇게 멋있더라고요.
어, 그럼, 그럼.
챔피언 벨트 같아 뭔가.
장비란 장비는 다 차고.
원래 운동은 장비빨이에요.
맞아.
어, 오케이.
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.
거뜬하죠? 어, 그럼 그럼.
쫄지 마. 하면 돼.
컨디션 좋네 오늘.
해도 돼요. 여기 계시네.
어, 잘한다.
하나, 그치. 쫄지 마.
가볍다, 가벼워.
둘, 그치.
셋, 복압. 그렇지. 여덟, 두 개 더. 아홉, 힙으로 강하게. 열, 한 개 더. 이러면 이제 칠십 킬로그램.
<laughs> 아이씨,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.
음, 이건 처음 무게.
아, 안 해본 거죠, 이거 지금. 이제 점점 이게 또 중량이 늘어나는 게 좋더라고요.
아.
우리 회원님보다 이십 킬로그램 더 무거운 무게. 아, 이 정도 할 수 있지.
맞나? 아, 맞아, 맞아. 뭔데 이거 그냥 들면 되는데 왜.
음.
간다.
그치. 좋다. 자, 시작. 하나, 그치. 힙으로만 커버 치면 돼.
오, 잘한다.
둘, good. 셋, 칠, 넷, 한 개 더. 오케이, 그만. 나이스.
아씨. 아, 나 진짜. 아, 선생님, 저 집에 가면 안 돼요. <laughs> 아, 선생님, 나 오늘 할 일 다 한 거 같아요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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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칠십.
어, 누웠는데도 복근 보여. 복근 힘 줘, 복근 힘 줘.
선생님, 나 지, 아니, 아픈데 어떻게 복근에 힘을 주면서
어, 복근 복근.
이거 두 분
웃어요.
복근이다, 복근.
두 분.
와.
자, 무게 하나 더 올려볼래요? 칠십오?
칠십오요?
어, 칠십오. 두 개? 두 개?
두 개, 두 개? 칠십오 두 개?
두 개. 도전?
해볼게. 해볼게요, 선생님.
콜.
선생님, 나 이거 성공하면 나 오늘 전, 점심 아몬드 하나 더 먹어도 돼요?
두 개 먹어요, 두 개. 어,
유진아, 이거 들면 아몬드가 두 개야.
그럼.
이게 지금 네가 지금 하고 안 하고가 아니야. 해야 되는 거지. 잠깐만, 손에 땀이 나요. 잠깐만요. <laughs> 식단을 안 지키는 상황에서 이걸 보니까 되게 안쓰럽네요. <laughs> 가요. 나 가. 말리지 마요, 아무도. 내가 간다. 저 가요, 지금.
<laughs> 가요.
멀리 안 나가요.
어.
<laughs> 아, 선생님, 잠깐만.
빨리 해.
<laughs> 마음의 준비할 시간을 좀 줘봐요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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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잠깐만. 잠깐만.
와. 아, 안 돼, 안 돼, 들어야 돼.
어떻게 팔 빠지는 줄 알았어 지금.
어, 뭐야? 아, 팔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.
아, 귀여워. 아니, 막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쫄지 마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쫄지 마, 쫄지 마. 쫄지 마.
리허설이었어요.
할 수 있어.
잠깐만요. 와, 얘, 얘 붙여놓은 거 아니죠? 선생님, 잠, 잠시만요.
예. 아, 지금 간 봐서 그래. 간을 보면 안 되지.
그지?
거울 속에 노려봐, 노려봐서 배 힘 꽉 주고, 그치?
정신 차려. 정신 차려.
그냥 들어. 하나, 둘, 셋. 그치.
안 돼, 안 돼. 아우.
자, 두 개만.
어.
아우. 좋다.
가자. 하나, 그치. 된다. 세 개 된다, 이거. 둘, 한 개 더. 업.
아!
세 개만. 아우, 되네.
근데 저거 하니까 뿌듯하더라고요. 네.
하나하나씩 늘어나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. 그죠?
음. 오.
오, 복근.
와.
저는 너무 만족을 하면서 살았어요.